네, 안녕하세요. 아빠손입니다. 지금 세척기 한 대가 아주 처참하죠? 어저께 밤부터 늦게 지금 엄청 고생해가지고 엔진 시동이 안 걸리는 원인이 발생해가지고 엄청 고생해서 어저께 밤 늦게까지. 그래도 오늘 아침에 여기 보시면 일단 엔진이 시동이 안 걸리니까 이 점화 코일도 다 교체를 해봤고요. 점화 코일도 다 교체해봤고, 이 카브레타 쪽, 그 다음에 솔밸브 쪽, 그 다음에 저 유니트 쪽, 완전 다 별 검사를 다 했어요. 근데 시동이 안 걸려서 그래서 이렇게 다 분해를 해놓은 상황이었는데, 오늘 아침에 결국은 원인을 찾았는데 케이블입니다. 케이블 접촉 불량입니다. 케이블. 지금 여기가 이제 이게 원 세트거든요. 이게 지금 원 세트. 이게 전자 쪽 말씀드렸다시피 기계식이 아니고 ECU가 들어가는, 이렇게 ECU가 들어가는 전자식 엔진에 가까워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케이블 접촉 찍는 부위, 하네스라든가 이런 하네스, 이런 부위가 많은데 결국 찾다 찾다가 어느 부위를 못 찾겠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한 세트로 나오거든요. 이 ECU가 이렇게 한 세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한 세트로. 그래서 이 기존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여기 기존에 있는 걸 다 떼어내고 완전 분리해서 이쪽으로 예비 부속으로 따로 이렇게 뺐어요. 그랬더니 ECU 문제도 아니고 ECU는 이 ECU를 저쪽에다 교체해봤으니까요. 안 됐거든요. 똑같아요. 결론은 이런 커넥트 찍는 부위, 이쪽 케이블 부위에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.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지금 이제 아주 시동 잘 걸립니다. 어제부터 지금 아주 진을 쪽 빼갔더니 힘이 쭉 없네.
한 번 더. 아주 잘 되죠? 이쪽 케이블. 전자 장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참, 예. 그렇다고 전자장비가 없으면 불편하고, 편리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전자장비가 들어가고, 계륵입니다, 계륵. 이렇게 해서 이쪽 전체 케이블을 이제 원인을 찾았으니까 다시 한번 이쪽 내부에 들어가는 이 전체 케이블을 싹 교체하는 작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어제부터 지금까지 이틀간 엄청나게 고생 많이 한 시동이 안 걸렸던 원인을 이제 찾았습니다. 우리 중국 공장하고 계속 영상통화하면서 문제점을 찾았거든요. 그냥 엔진 다 뜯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결국 엔진이나 펌프나 어떤 기계적인 고장은 절대 아니었고요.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던 게 이렇게 속썩였어요. 됐다 안 됐다 그랬던 접촉 불량을 이렇게 물론 케이블도 다 갈았고요. ECU도 갈았고, 얘는 ECU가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ECU도 갈았고 다 했는데도 됐다 안 됐다 그러길래, 뭐냐면, 자, 우리가 세척기를 설치할 때 보면 보통 이렇게 배터리를 설치하는데, 자, 배터리를 설치하면서 이 차체에도 접지를 시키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저기 이렇게 차체에도 접지를 시키면서 이렇게 배터리 마이너스가 메인을 끌고 가지만 이렇게 차체에도 접지를 시켰는데, 이쪽 접지시킨 마이너스를 가지고, 이 마이너스를 가지고 여기에서 공급을 해줬는데, 메인 판넬에서 공급을 해줘요. 그런데 이게 저기서 접불이 났던 겁니다. 저거를 겨우 찾았어요. 그래서 일단 저 선은 저 선대로 두고, 이 애들이 왜냐면 이게 그냥 쇠가 있는 게 아니라 페인팅을 하거든요. 이렇게 전부 다 페인팅을 하다 보니까 접지가 잘 안 먹었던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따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거 마이너스를 끌고 갑니다. 이제 이렇게. 그러니까 잘 됩니다, 이제. 진짜 아무것도 안 됐던 게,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었는데, 난리 부르스를 쳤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